구직 공고에서 엠비티아이에 따라 E 성향은 채용, I 성향은 비채용, 위법인가요?
우리 신미남노무사 의견 어떻습니까?
위법은 아닙니다. 하나의 조건을 설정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뭐 불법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.
우리 채용, 채용 절차 공정에 관한 법률을 보면 성별이라든지 어, 나이라든지 어, 출신이라든지 여러 사회적 신분에 따라서 어, 이런 차별을 두지 마라 라고 되어 있는데, 그런 법 규정이 있는데 E는 뽑고 I는 안 뽑겠다라고 단 거는 그러면은 법 위반은 아니다.
네, 네, 네,
똑같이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
네.
음, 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 E나 I에 관련된 거는 어, 뭐랄까요? 우리 회사가 선호하는 인재에 대한 그 인재 표본을 만들어 놓은 거죠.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디 회사 홈페이지 가보면은 우리가 추구하는 인재상 뭐 이렇게 해놨잖아요. 공정성, 그리고 혁신성 막 이런 거 막 해놨어요. 그거를 그냥 거기다 표시해 둔 것밖에 안 돼요. 이거를 가지고 뭐 누구를 우리 남자는 안 뽑겠다, 여자는 안 뽑겠다, 이게 아니라 단지 우리의 선호도를 표시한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채용 절차 공정에 관한 법률 위반도 아니고 근로기준법 위반, 위반이라고도 볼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, 직업 선택의 자유, 어, 기업 활동의 자유에 속한다고 판단이 됩니다. 위법은 아니에요. 네.
용모 단정이 채용 조건에 있다면 얼마나 단정해야 하나요?
용모단정을 조건으로 내건 것 자체가 그 채용 절차 공정에 관한 법률 위반이냐라고 일단 먼저 보면 이 기업의 선호도인 거죠. 선호도. 선호도고 선호 수치가 선호 뭐 범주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기업의 판단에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용모단정 그 내건 것 자체는 일단 문제도 안 되고 그, 그 어느 정도 수준이어도 법적으로 정해둘 필요도 없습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채용 절차 공정에 관한 법률이 만들어진 지 오래됐고 어, 잘 지켜지고 있어요. 왜냐하면은 보통의 이제 사업주들이 뭐 자체 공고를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오크넷이라든지 사람 땡땡이라든지 잡 땡땡 이런 사이트를 이용, 이용을 하시는데 거기서 자체적으로 여기 걸러낼 수 있도록 어떤 말을 쓰지 마세요라고 코멘트를 달아놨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지키십니다. 혹시 문제가 생긴다면은 노동청이나 어, 국민권익위원회 문을 두드리시길 바라고, 이상 오늘 뭐 간단하게 채용 절차 공정화 법률 알아봤는데 한번 다음번에 이걸로 정확하게 이렇게 챕터별로 해가지고 자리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